네, 저는 어, 도봉구 방학동 방학역 바로 앞에 있는 대산 현대아파트 사는 사람이에요.
네.
어, 근데 저는 그 서초동 정보사 부지 근처에 혹시 신축 또는 구축 빌라를 매수하고 싶은데 여기가 괜찮을지 아니면 용산?
네. 어. 네. 음.
네, 여기 갭 투자 어떤지 여쭤보려고요.
네, 그럼 지금 사시는 집은 그대로 두고 투자만 따로 보시는 거예요?
네, 그런 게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그것도 여쭤보고 싶었어요.
알겠습니다. 서초동이나 아니면 용산구 쪽에 지금 다세대주택 투자를 해도 괜찮을지, 그러면 이제 이가구 상태가 되니까 한번 대표님과 계획 세워볼게요.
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눈이 보배신 것 같아요.
아, 네.
좋은 데만 보고 있잖아요. 좋은 데.
아, 네.
예.
혹시 빌라 갭 투자 괜찮은지 궁금해서요.
네. 근데 이제 그 가격에 따라 틀리는데요. 제가 가, 자기가 갖고 있는 금액과, 그러니까 우리가 살려고 하면은 매매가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전세가 중요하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어디가 더 적합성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서초동은 일, 일억에서 뭐 일억 오천이면 투자할 수가 있는데 용산을 가려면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가 필요해요.
네, 네,
왜 그렇죠?
네.
용산은 개발에 대한 기대감과 있는데 건축물 주변의 노후도가 심하기 때문에 전세값이 낮아요.
어, 네,
그죠?
네,
그러니까 내가 같은 금액을 예를 들어 오억짜리를 사더라도 용산은 어, 전세값이 한 이억 오천, 이억 오천이 들어간다면 서초동 같은 경우에는 오억짜리 살려면 전세가 한 사억 정도 들어가니까 일억밖에 안 들어가요.
네,
그래서 시청자님 얼마 정도 갖고 계세요?
네. 저희가 한 삼억 정도 있어요.
삼억 정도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본인 명의로 살려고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어 그냥 콕 집어가지고 아, 여기 그냥 하라고 할게요.
네, 네,
음, 그, 이것은 제가 이제 개별적으로 왜 좋아하냐면 여기 혹시 염리동 들어보셨어요?
네.
염리동?
염리동이요?
예.
아, 잘 모르겠어요.
아, 저기 보면 나중에 여기 그 대흥역에 가서 보면 용강초등학교 있는 염리 오 구역이라고 하는데 한번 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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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해제가 됐다가 다시 정비구역 예정지로 돌아온 데가 있어요.
네, 네,
보통 이렇게 해제가 된 지역은 신축, 아, 신축 빌라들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노후도를 맞출 수가 없어서 개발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에는 길들이 지렁이 길이에요.
네.
지렁이 길.
네.
지렁이길은 뭐냐면 덤프트럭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레미콘 차량, 이런 차량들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공사가 불가한 지역이에요.
네.
그런 지역들은 노후도가 보존이 돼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가거든요.
네.
그런 지역이 하나가 있다면은 용산, 아까 용산역 아시죠?
네. 네.
용산 국제업무단지 아시고 효창공원역도 아실 거고요.
네. 네.
거기에 보면 여기 보시면 어, 효창 원효로 삼가에 원효로 삼가, 예, 원효로 삼가 성심여고 있는 데가 아세요?
네. 네. 대충, 네네, 대충 알 것 같아요.
성심여고. 예, 성심여고에 여기 보시면 어, 아무거나 그냥 신축 사세요.
네. 네.
신축.
아무거나 신축이요?
예, 예. 왜냐하면 신축일수록 전세값이 높아요.
아,
그래서 실투자금이 적어서 이익이 많습니다.
네. 네.
사람들은 뭐 성수동이든 어디 가보세요. 신축들도 다 포함됐거든요.
네.
예, 옛날에 보면 하수들이 있거든요. 하수. 이, 이쪽 세계도 하수들이 되게 많고요.
네.
하수들의 입은 꼭 빅마우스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는 척만 하거든요.
네.
예, 보시면 여기 성수동 한때 어, 부동산 업자들이나 어, 그 뭐, 뭐 부동산을 안다고 하는 빅마우스들이 성수 전략정비 구역을 막 여섯 개, 열 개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큰 도로 이렇게 있는데 이 도로 밑으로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밑에만 재개발하고 위에는 안 한다고 해가지고 위에가 더 싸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다 함께 했다라는 거 아시고요.
네.
원효로 삼가 한번 신축 다세대 이런 거 사시기 바랍니다.
네.